안녕. 나는 고양이 경제학자 머니냥. 오늘은 경제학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, 수요에 대해 알려줄게. 우리 고양이들 간식 보면 사르르 녹지? 근데 그냥 좋아하는 마음으론 부족해. 진짜 수요가 되려면 사고 싶은 마음도 있어야 하고 살 수 있는 돈도 있어야 해. 둘 다 있어야 진짜 수요라고. 즉, 수요란 어떤 가격에서 소비자가 상품을 구매하고자 하는 의지와 능력을 뜻해. 예를 들어 치즈 하나가 오백 원일 때 내가 그걸 사고 싶고 살 수 있다면 그건 수요가 있는 거야. 근데 치즈가 오천 냥이면 너무 비싸서 안 살 거야. 그럼 수요는 없는 거지. 수요 곡선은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어. 수요 곡선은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야. 가격이 높을수록 적게 사고 가격이 낮을수록 많이 사고 싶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지. 첫 번째 방법은 가격을 먼저 보고 이 가격일 때 몇 개 사고 싶냐를 읽는 거야. 두 번째 방법은 수요량을 먼저 보고 내가 몇 개까지는 사고 싶은데 각각 얼마까지 낼 의향이 있냐를 보는 거야. 이것을 경제학에서는 최대지불용이라고 해. 예를 들면 이 그래프에서 첫 번째 치즈 천 냥까지 낼 수 있어. 두 번째 치즈 칠백 냥까진 괜찮아. 세 번째는 오백 냥이 아니면 안 사. 이렇게 읽는 거야. 마지막으로 수요의 법칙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게. 다른 조건이 같다면 가격이 오르면 수요량은 줄고 가격이 내리면 수요량은 늘어나. 치즈가 싸지면 나도 하나 더 집어오고 싶어. 근데 비싸지면 흠, 이건 너무 비싸다냐?
Oh no!
하면서 포기하게 되지. 이게 바로 경제학에서 말하는 수요의 법칙이야. 거의 모든 상품에 적용된다고 보면 돼. 그럼 오늘 배운 거 간단히 정리해볼까? 일. 수요의 정의는 사고 싶은 마음 플러스 살 수 있는 능력. 이. 수요 곡선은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. 삼. 읽는 방법은 가격, 수요량 또는 수요량, 최대 지불용의. 사. 수요의 법칙은 가격 오르면 덜 사고 내리면 더 산다. 수요만 잘 이해해도 세상 돌아가는 게 조금은 보이기 시작해. 그럼 다음 시간엔 공급에 대해 알아보자. 다음 화에서 또 만나.